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하루 앞둔 13일 인천 지역 고등학교 131곳에서 수험생 예비소집이 진행됐으며, 섬 지역에 거주하는 백령, 연평, 대청, 덕적고 학생 35명은 미리 인천으로 이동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고등법원·해사법원 유치 동력이 되살아났으며, 인천에서 타 지역과 경쟁이 아닌 상생을 통한 법원 설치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옹진군 북도면 신도에 이어 올해 말에는 시도와 장보도에서 인천 하늘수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됐는데 내년이면 북도면 모든 가구가 식수 문제를 해결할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윤석열 대통령의 인천 7대 공약에서 내항 인근 원도심 재생은 진전도 정체도 아닌 퇴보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13명 국회의원은 오는 18일 오전 10시 30분 국회의원회관 제3세미나실에서 중단 없는 인천 발전 국회 연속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으며, 토론회를 주관한 박찬대 원내대표는 매달 인천 주요 현안 해결을 위한 심층 토론회를 개최한다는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실은 인천 고법 설치는 인천의 오랜 염원이라며 인천 국회의원과 함께 인천 고법을 비롯한 해사법원 유치 등 각종 현안 해결에 팔을 걷겠다고 설명했으며, 이날 토론회는 여야 정파를 넘어 진정한 인천 국회의원의 협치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고법 유치 법안은 제21대 국회 폐회로 자동 폐기된 후 지난 6월 제22대 국회 개원 후 김교흥, 배준영 국회의원이 각각 각급 법원의 설치와 관할구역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으며, 인천 해사전문 법원 유치 또한 속도를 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다음 달 시와 인천도시공사, 인천항만공사 등 3개 기관이 해양수산부로부터 내항 18부두 재개발 공동사업시행자로 지정받겠다는 계획인데, 해수부가 2015년 4월과 2016년 6월 두 차례에 걸쳐 사업시행자를 공모했지만 모두 유찰되면서 정부 주도의 사업이 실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한국토지주택공사는 2016년 12월 시 해수부 인천항만공사와 함께 공공개발을 위한 기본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이 사업을 주도했지만 LH가 2019년 사업 참여 계획을 철회했고 인천항만공사는 2020년 4월 18부두 재개발 사업화 계획 보완 용역을 단독으로 추진하며 사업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유정복 시장이 2022년 7월 민선 8기 시장으로 취임하면서 사업 시행자를 인천항만공사 단독에서 시와 인천도시공사, 인천항만공사 공동사업 시행자로 바꿔 추진하려 하고 있으며 내항 18부두 재개발 사업은 3년여 전으로 되돌아가는 형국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